나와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소리가 별로 안 들리는데 전 지금 여러분이 한 명도 안 보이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저희 팀은 <clears throat> 예, 평생 새내기이고 싶은 새내기 팀입니다. 박수. 네, 저희가 팀 이렇게 팀 이름을 새내기로 지었지만 사실 여기서 새내기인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고요. 지금 이제 그분이 저희들을 소개를 해주실 겁니다. 예, 저희 팀 나이 평균을 제일 깎아먹는 예, 조예인 양이 소개를 해줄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팀은 새내기 팀이고요. 전 비록 새내기는 저 한 명밖에 없지만 네, 저는 보컬 20살 조예인입니다. 그리고 제 왼편에 계신 분은 건반을 맡으신 진경 오빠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은 기타와 보컬을 맡아주신 현민 오빠입니다. 네, 그럼 첫 번째 곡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곡은 저희가 오늘 처음으로 선보이는 곡인데요. 브로콜리 너마저의 유자차라는 곡입니다. 네, 잘 들어주세요.
바닥에 남은 차가운 껍질에 뜨거운 눈물을 부어 그만큼 달콤하지는 않지만 울지 않을 수 있어. 온기가 필요했잖아. 이제는 지친 마음을 쉬어 이 차를 다 마시고 공연으로 가자.
우리 좋았던 날들의 기억을 설탕에 켜켜이 묻어 언젠가 문득 너무 힘들 때면 꺼내어 볼 수 있게. 그때는 좋았었잖아. 지금은 뭐가 또 달라졌지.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. 이 차를 다 마시고 봄날으로 가자. 저희 첫 번째 곡은 되게 짧죠. 네, 두 번째 곡부터는 지난 두 번의 공연에 걸쳐서 한번 선보인 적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잘 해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곡은 2개월의 여우야라는 곡입니다. 잘 들어주세요. 창밖엔 서글픈 비만 내려오네. 내 마음 너무 안타까워. 이젠 다시 볼 수가 없기에.
처음 만났던 그날도 비가 왔어. 우산도 없이 마냥 젖었었지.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났지.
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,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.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.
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.
한때는 너를 만나서 행복했어. 그런 꿈속에 빠져 있었지만 이런 아픔 느낄 줄 몰랐어.
이별을 느낄 때면 난 생각해봐. 우리 사랑을 위한 시간인 걸. 너는 이런 내 맘을 아는지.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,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
흩어지네.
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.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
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.
스타릴라리 라릴라리라 스타릴라리릴라릴라릴라 따라라라라 따라라. 네, 여러분 이 노래 다들 아시죠? 네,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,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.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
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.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.
어느새 새벽이 오고 있어.